광명시민 여러분, 광명자치대학 학장 광명시장 박수원입니다. 광명자치대학은 광명 지역사회의 문제를 좀 더 앞장서서 함께 이끌어 나가는 역할을 하는 마을의 리더를 양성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민선 7기 8기의 광명시정 정책을 펼치면서 중요한 과제들이 있습니다. 주민자치나 마을 공동체나 또 기후에너지 문제나 또 탄소중립 문제, 또 사회적 경제, 정원도시에 관한 문제, 이러한 전체적인 시대적인 가치, 미래적 가치를 가지고 도시의 경쟁력을 키워나가는 정책들을 저희가 펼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지역사회 리더로서 역할할 수 있는 시민들을 좀 양성하자라고 하는 취지에서 이런 자치대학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학습의 과정이 1년입니다. 대학처럼 우리나라의 전문가분들이 오셔서 함께 지식을 공유하면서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가는 마을의 리더로서의 어떠한 리더의 역할을 할 것인지, 그런 지혜를 어떻게 쌓아나갈 것인지, 이런 것들을 함께 학습하고 공부하는 그런 대학입니다. 저는 하나의 지방정부 그리고 시민사회가 성장해 나가려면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시민들이 모여서 시민들의 생각과 마음을 함께 이야기하고 그것이 하나의 정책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어떤 시민들의 집단 지성을 키워나가는 능력이 그야말로 주인이 되는 도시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역사회에 대한 어떤 애정이 깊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참여를 하시는 것 같고, 그런 분들이 더 많이 이 자치대학에 참여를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배워야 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처럼 세상에 빠르게 변화하는 시기는 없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시기일수록 스스로 학습의 기회를 많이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성장한 시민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해요. 그 과정에서 지역사회에서 그 관련된 분야의 강사로 더 성장해 나가고 더 전문적인 교육도 하고 있고 또 동아리도 만들고 또 창업도 하고 또 시민단체도 만들고 하는 이 과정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한 사람의 그런 변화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집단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서 늘 기대가 큽니다. 저는 지금 시기가 그 어느 때보다도 학습을 정말 열심히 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광명자치대학에 오셔서 함께 학습하시고 지역사회 리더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